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최근에 미국 경기 침체 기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분들이 몇 분 계셔서 이번 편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어, 최근에 엔비디아를 필두로 빅테크 주식들이 조정을 보이자 때마침 이렇게 공포감이 조성될 때 떨어진다를 외치면서 뭐 비를 피하라고 외치는 한 헤지펀드 씨이오가 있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블랙스완이라는 타이틀이 붙어서 이제 마크 스피츠나겔 미국 증시 사상 최대 버블에 끼어 있다. 고점에 가까워지고 버블 터질 수 있으니 조심하라 외치고 있는데요. 왜 앞에 이렇게 블랙스완이라는 타이틀이 붙었냐면요. 이 스피츠나겔이 나심 탈레브, 사실 이 블랙스완은 나심 탈레브가 가져온 개념이고 책 제목이기도 하죠. 근데 이 둘이 이천칠 년도에 뉴욕 대학교에서 스승과 제자로 만납니다. 탈레브가 교수님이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스피츠나겔이 나심 탈레브를 존경한 나머지 이제 본인 회사의 고문, 고문으로 취임도 시켜주고요. 또 펀드 이름을 심지어 블랙스완이라고 만들어서 어, 탈레브에 대한 존경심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스피츠나겔이 최근에 금리 인하할 때 시장 방향 반대로 바뀌고 이제 떨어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인류 역사상 최대 버블이며 고점에 근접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얘기를 사실 쉽게 얘기를 하면 좀 안 될 것 같은 게, 어, 저도 버블이 끼어 있다는 데 동의를 하고요. 이게 어느 정도 터질 것이라는 것도 동의를 하는데요. 만약에 버블이 터지잖아요. 그러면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금이든 뭐 이것저것 할 것 없이 죄다 엄청나게 떨어질 겁니다. 비트코인은 더 많이 떨어지겠죠. 이제 나중에는 시가총액이 거의 뭐 열 배 이상 올라가고 하면 이제 안전자산 반열에 올라가겠지만, 어, 현재의 비트코인으로는 오히려 뭐 버블이 터지면 더 많이 떨어질 것이다. 예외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미국 경제가 침체로 빠져들 가능성이 높다. 뭐 부채도 많고 뭐 고평가도 돼 있고 여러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이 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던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어, 과거에 얼마나 많이 했었냐면요. 그냥 비가 올 때까지 합니다. 기우제를 계속 지내는데요. 여기 보시면, 어, 거의 일 년 전이죠. 이십삼 년 팔월에도 역사상 최대 신용버블 터질 수 있다 얘기를 한 바 있고요. 이십삼 년도 이월, 어, 이때만 하더라도 뭐 나스닥이든 비트코인이든 굉장히 저점이었던 이때부터 들고만 있었어도 굉장한 돈을 벌었겠죠. 비트코인도 뭐 이천만 원 조금 넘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이때 당시 월가의 공매도 세력 오인방이 미국 주가 오십 퍼센트 추가 폭락할 것이다 하면서 공매도를 치고 있다고 하면서 그 다섯 명을 소개하는데 그 중에 떡하니 자랑스럽게 나심 탈레브와 마크 스피츠나겔이 등장을 합니다. 제레미, 제레미 그랜섬도 워낙 더 훨씬 오래전부터 떨어진다 떨어진다 외쳤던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손해가 좀 막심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분들이 특히 마크 스피츠나겔이 언제부터 이랬나 봤더니요. 야, 이천구 년에도 이러고 있었습니다. 그때도 블랙스완이었어요. 블랙스완 헤지펀드가 초인플레 베팅을 하고 있다고. 사실 이천구 년 유월이면 이제 그 금융위기 극복하고 급속도로 올라오고 있을 때잖아요. 이때조차도 하락에 베팅을 하는 모습 보이고 있었는데 정말 뭐 한 방만 걸려라면서 거의 평생을 공매도 치고 있는데 실력은 어땠을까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요, 일 년 전쯤에 이런 영상을 올렸던 기억이 납니다. 조금씩 잃는 전략으로 사천백사십사 퍼센트 수익을 본 아저씨. 이분은요, 그냥 될 때까지, 떨어질 때까지 공매도를 친다는 거죠. 평소에는 뭐 몇 달이고 몇 년이고 계속 손해를 봐도 좋다. 이게 이 분의 전략입니다. 기다리면 먹던데요 하면서 이십 년도 일 쿼터, 그러니까 이때 삼월 달에 코로나 하락이 있었잖아요. 이때 당시 수익률이 무려 사천백사십사 퍼센트. 이걸로요, 오히려 그 시타델 헤지펀드, 피도 눈물도 없는 그 친구들에게조차 야, 니네 너무 심했다 이런 얘기가 기사에 있더라고요. 그 정도로 압도적인 수익률. 그리고 십오 년 팔월에도요, 다우존스가 하루 만에 천 포인트 이상 떨어졌던, 어, 좀 설명이 안 되는 그런 하락이 있었었거든요. 그 하루에만 무려 십억 불의 수익을 거뒀다고 합니다. 십억 불이 잘 안 와닿으시겠지만 조가 넘는 돈입니다. 하루 만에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기다렸다 기다렸다 평소엔 계속 일타가 한 방을 노리는 전략인데요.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그러면 이십삼 년도 삼월에 한번 크게 먹고요. 그 이후에 얼마나 힘들게 지금 아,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 계속 올라왔는데 계속 공매도를 잡고 반대로 잡고 있기 때문에 뭐 수수료라든지 보험료를 지금 계속 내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참 이렇게 우상향하는 자산을 가지고 반대로 베팅을 하는 것도 대단한데 그걸로 수익을 거두고 먹고 산다는 게 저는 조금 더 대단하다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좀 길게 말씀을 드린 이유가 어, 그러면 미국 증시의 고점은 도대체 언제일까? 왜 미국 증시의 고점을 알아야 되냐면요. 이게 고점을 찍고 흐지부지 할 때 드디어 코인으로 돈이 넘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순서가 코인이기 때문에 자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과거에는 제가 뭐 여러 가지 데이터, 뭐 실업률이다, 뭐 그 금리다 여러 가지 말씀드렸지만 때로는 인간 지표가 모든 데이터보다 훨씬 정확할 때가 있거든요. 오늘은 한국의 인간 지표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칠월 이십일일자로 해서 최근에 엔비디아가 근 일주일 넘게 빠졌던 것 같습니다. 빨간불 들어오자 서학개미들이, 그러니까, 어, 미국의 주식에 투자한 한국인들 얘기하는 겁니다. 일주일 새 칠조 원이나 뺐다고 하는데요. 이 얘기를 제가 한번 해석을 해보자면 개미들이 지금 엔비디아 떨어질 것 같아서 고점인 것 같아서 싹 빼놨다는 얘기입니다. 자, 고점일까요? 개미들이 돈을 빼놨는데 고점이 찾아올 수 있을지 잘 생각해 주시고요. 자, 한국 경제에서는 그걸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미국 증시가 하락을 마감했다. 최근에 계속 좀 하락 마감됐었잖아요. 이걸 가지고 뒤늦은 차익 실현, 차익 실현도 이제, 어, 팔고 떠났다는 얘기인데 이것도 좀 늦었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어, 과연 고점일까? 그리고 주식 샀다가 물리면 어떡하냐? 손이 잘 안 나간다. 길 잃은 돈이 무려 삼백오십조 원이라고 하는 기사가 또 났었는데요. 한국 얘기입니다. 엠엠에프, 씨엠에이 등 이제 안전자산 뭐 한 이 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주는 그런 돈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돈을 왕창 넣어놨다. 고점 우려에 지금 개미들이 고점을 걱정을 하고 있어서요. 이십삼 년 칠월에 비해서 이십사 년 칠월이 한 오십조 정도가 지금 늘어났다고 합니다. 심지어 개인뿐만 아니라 기관도 고점이라고 관망을 하고 있다고 해요. 안전자산에 이렇게 묶어두고. 그래서 이 분기 실적 이제 계속 뭐 테슬라다 뭐다 발표가 될 텐데 요게 이제 증시 유입을 결정할 수 있겠다 얘기가 드는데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정말 고점일까요? 개미들이 지금 돈을 빼놨고 개미들이 손이 잘 안 가고, 어, 관망을 기관까지 하고 있다는데 정말 고점에는요 이런 기사가 정말 많아야 한두 개 나온, 나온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많아야 한두 개지 이렇게 여러 개가 나와서 고점인 것 같은데 이거는 고점 때 나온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리고 개미가 관망하는 고점을 저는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 뭐 영끌을 하고 막, 막 뒤집혀 있고 이런 상황이죠. 보통의 고점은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주식시장 혼조세 보일 수 있지만 이제 순환매라든지 실적이 좋은 쪽으로 막 이렇게 어, 순환매가 된다든지 하면서 한동안 주식의 상승세는 저는 지속될 수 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코인 얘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저도 과거에 뭐 트레이딩이나 뭐 단타나 정말 많이 해봤는데 참 어려운 게 있어요. 트레이더들이 어, 정말 미션처럼 사명처럼 얘기하는 게 추세 추종이잖아요. 올라갈 때 계속 오르고 떨어질 때 계속 떨어지고 이것만 먹어도 충분하다. 그래서 올라갈 때는요. 고점에 사서 뭐 어디 선을 뚫고 올라갈 고점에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살려면 고점을 뚫을 때잖아요. 고점에 사서 더 고점에 판다. 이게 트레이더입니다. 하락은 이제 반대로 하면 되고요. 근데 이게 해보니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제 상승장 제대로 만나면 계속 돈을 벌겠지만 문제는 변곡점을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게 상승장이 끝난 건가 하는데 지금 끝난 건가 하는 게 거의 미국 주식의 경우 이 년 가까이 이어지고 있잖아요. 변곡점을 못 맞춰서 결국 실력 있는 사람도 뭐 월가에서 퇴사를 하더라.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래서 한 벌써 십일 일 됐네요. 제가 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인과 주식의 방향을 한번 대략이라도 맞춰보려고 좀 노력을 했었는데, 요약을 해보자면 한동안은 주식이 코인보다 조금 더 재밌을 거다. 물론 둘 다 오릅니다. 둘 다 오르겠지만, 어, 주식이 계속 주인공일 때가 있을 것이다. 그러나 어느 순간이 오면 주식보다는 코인으로 돈이 확 몰리는 그 시기가 분명히 온다. 반드시 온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가 결국 불꽃이 사오르고 타올랐다가 이제 꺼지겠죠. 이제 뭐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주식 떨어지는 건 정말 무섭지도 않은 정도다 하면서 코인이 더 떨어질 거다. 주식보다 코인은 훨씬 변동성이 크잖아요. 이런 상황이 옳단, 온다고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대략 이 한동안은 대략 이십사 년의 어느 순간이 아닐까 싶고요. 이 어느 순간은 이십오 년의 어느 시점이 아닐까. 그리고 불꽃이 이제 사그라들고 꺼지기만 하는 순간은 이십육 년 어느 순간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에 이제 주식에서 코인으로 넘어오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정점까지 이끌 이제 초석을 다질, 이렇게 불을 지필 사람들, 어, 눈에서 불 나오는 사람들이 있죠. 이분은, 어, 뭐 들어보셨겠지만 본인이 남이 해준 것도 아닙니다. 본인이 트위터 프로필 사진을 이렇게 바꾸면서 지금 뭐 내슈빌 컨-, 그 비트코인 컨퍼런스 가서 뭐 이렇게 연설을 할지도 모른다 등등 수많은 소문이 퍼지고 있는데요. 워낙 영향력이 있는 분이니까 또 어떤 돌출 행동을 할지 모르죠. 이거 일론 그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이 이렇게 <laughs> 만든 건 아니지만 남이 만들어줬지만 이미 뭐 비트코인 관련해서 수차례 어, 엄청난 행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칠월 이십칠일 날 이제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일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내슈빌에서 있는데요. 그 세 번째 날 마지막 나와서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른다. 사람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또 이렇게 코인으로 물이 들어오게, 물이 들어오게 하는데 어떤 사건이 올진 모르지만 제가 한번 생각나는 대로 써봤습니다. 이제 조만간 이더리움 ETF 출시가 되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출시가 되고 승인이 되는 순간은 그 직후는 뭐 조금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호재가 이제 실현이 됐기 때문에 뭐 실망 매물이 나올 수도 있지만 결국은 하반기 저는 내내 거의 오를 거라는 이제, 어, 강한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 뭐 솔라나 ETF 또 얘기가 분명히 나올 거고 이더리움 staking에 관한 ETF 벌써 다른 나라에선 나오고 있죠. 분명히 나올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새 리플 얘기 <laughs> 우연찮게 많이 드리고 있는데 소송이 종료될 가능성도 계속 점쳐지고 있죠. 근데 이 소송 종료가 무슨 의미가 있냐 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종료가 되면요, 이게 증권이다 아니다가 결정이 됩니다. 그러면 어떤 수-, 식으로 흘러가냐면요, 은행들이 보유를 할 수 있게, 왜냐면 SEC가 증권이라고 해서 이건 불법이라고 해서 뭐 도둑질해서 뭐 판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게 소송이 어쩌, 어찌됐든 증권이다 아니다가 결론이 나면요, 은행이 보유를 하고, 이게 원래 송금하려고 이거 쓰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자산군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씨비디씨에도 쓰인다 여러 얘기가 있고요. 제가 뭐 일 년 전인지 이 년 전인지 기억 안 나지만 은행들이 그때 당시도 세계적으로 많이는 아니에요. 전 세계적으로 한 이천칠백억인가 이렇게 은행들이 리플을 보유하고 있다는 기사를 봤던 기억이 나는데 어, 엄청 작은 거죠. 왜냐하면 이게 불법이니까 아직은. 그러나 이 소송이 종료되면 이제 은행들도 보유를 할 수 있다. 그리고 뭐 솔라나 이티에프와 함께 이, 뭐 리플 ETF 당연히 얘기 나올 거고요. 또 소송이 종료되면 빵형이 그토록 노래를 부르는 아이피오, 이제 주식 상장도 할 예정이다. 뭐 수많은 이제 이런 이벤트들이 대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 ETF 기관 매수자들이 분기마다 나오잖아요. 일 분기 명단 저번에 보셨었고 이 분기에 샀던 명단들은 이제 이 분기 끝나고 약 사십오 일 뒤에 공시가 됩니다. 이게 이티에프는 이제 증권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공시를 해야 되는데 아마도 팔월 중순쯤에 뭐 거대한 뭐 기관 매수자 명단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요. 또 뭐 정치적으로도 재무장관 뭐 김핑크, 핑크형이 될 수도 있다는 소문이 막 퍼다하죠. 뭐 다이먼을 이제 직접 트럼프가 얘기를 하긴 했지만 또는 이제 나중에 뭐 다이먼이라든지 뱅가드, 뭐 비트코인 그렇게 좋아하지 않잖아요. 이런 친구들이 뭐 변심을 하면서 비트코인 뭐 가지아를 외친다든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뭐 판다든지 이런 수많은 이벤트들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결론을 좀 맺어보자면요. 무슨 사건이 나올지는 모르겠고요. 정확히 이게 언제 이제 그 주식에서 코인으로 넘어올지, 어, 콕 집을 수는 없지만 확실한 건 있습니다. 분명히 코인에 몰릴 때가 반드시 온다. 반드시. 그러나 그 시기, 특히 우리가 팔 수 있는 매도 시기는 굉장히 짧고 굵다. 요거는 저는 분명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말 순식간에 얼떨결에 이 매도 시기가, 폭등 시기가 지나갈 가능성이 정말 매우 높기 때문에 확고한 목표 가격이나 지표 등을 잘 삼고, 어, 잘 파시라는 차원에서, 어, 말씀을 마치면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